자, 도담영어 이순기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이죠. 예, 이천이십이 년 일월 오 일. 예. 예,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The clay bricks, 점토 벽돌은 were not heavy, 무겁지 않았습니다. Enough to 뭐뭐 할 만큼 충분히죠. Stay secure, 안전하게 머물 만큼. 어, 충분히 무겁지 않았다 이거죠. Under their own weight, 그들 자신의 무게 아래에서. 예, 그들 자신의 무게 아래에 안전하게 있을 만큼 충분히 무겁지 않았다 이거죠. So, 어, mortar was developed. 그래서 모르타 회반죽입니다. 회반죽이 develop 개발되었습니다. Our mortars. 우리들의 회반죽은 today 오늘날 아, a kind of 일종의 시멘트, 시멘트입니다. 어, 여기서 끊어야 되겠죠. 어, 시멘트하고 made 사이에는 which is가 생략됐습니다. Made from clay 만들어진 점토와 limestone 석회석입니다. 점토와 석회석으로 만들어진 일종의 시멘트입니다. In Babylonian times, however, however 하지만 바빌로니아 시절에는 또 mortar used 여기서 끊어야 되죠. 두 번째 동사. 어, 모르타르 다음에 which was 했었죠. 사용된 모르타르 회반죽은 was bitumen은 역청입니다. 아스팔트 깔 때 시커먼 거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격이죠. 타르, 타르다 이거죠. Which accumulate 축적되다입니다. 축적되는 쌓이는 on the surface 표면에 of the earth 어, 흙 표면에 쌓이는 타르다 이거죠. From underground oil deposit 땅속 어, 오일 퇴적물에서 나온 예, 땅 나왔는데 땅 표면에 쌓인다 이거죠. 예, 그 아스팔트를 깔을 어, 포장할 때 그, 그 시커먼 거 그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bitumen이라는 겁니다. 어, when the tar was heated and melted, 그 타르가 가열되고 녹을 때, 용해될 때, it could be spread. 그것은 퍼질 수 있습니다. Easily 쉽게 between the between two layers of brick, 두 개의 층, layer 층입니다. 두 개 층의 벽돌 사이에서 쉽게 퍼질 수 있다, 그죠? When cooled, when하고 cooled 사이에는 it was가 생략됐습니다. 뒤에 주어하고 비동사요. 그것이 냉각됐을 때, 식혔을 때, it hardened, 단단해지고, and held the bricks together, 벽돌을 함께 붙들었습니다. 벽돌을 고정시켰다 이거죠. 벽돌과 벽돌 사이에 타를 집어넣었다는 겁니다. Not only did the Babylonians discover how to make bricks and mortar. 자, 이 문장 잘 알아두세요. Not only but also 구문인데, 뭐뿐만 아니라 뭐뭐도, 역시 not only가 나면 도치됐다는 것. 주어는 Babylonians고 동사는 discover입니다. 원래는 did, 원래 discover 과거형인데 일반 동사를 did 쓴 겁니다.
예, 이걸 잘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not only가 나가면은 일반 동사 있을 경우에는 어, do를 쓰고 주어 동사 원형 쓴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바빌로니아 사람들은 벽돌과 회반죽을 만드는 방법 how 발견했을 뿐만 아니라 어, but also they learned, 그들은 또한 배웠습니다. How to apply. apply는 무슨 바르다입니다. Glaze는 유약입니다. 빛을 내는 약이요. 어, 유약을 바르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와, 역시 동격이죠. Hard shiny coating. 어, 단단한 빛나는 코팅이죠. 코팅제, 유약이요. To beautify, 아름답게 하고 protect, 보호하기 위해서 the outside, 바깥면을 of the brick, 벽돌의 바깥면을 아름답게 하고 보호하기 위해서 유약을 바르는 방법을 배웠다 이거죠. 자, not only but also 어, 이거만 알면 되시고 그 다음에 어, 명사 피피 사이에는 주격 관계대명사 be동사 생략됐다. which was 생략됐죠. 예, 이상입니다.